안녕 친구들,
준이의 버게 준이, 세나,
엄마아빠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세나랑 함께 계란밥을 만들어 봤는데 이번에는 저녁밥을 먹기 전에 우리가 배가 고플 수도 있잖아. 출출한 우리를 위해서 간식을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간식!
예, 간식. 자, 오늘 우리가 만들 간식은 바로 병아리 만쥬입니다.
귀여운 만쥬?
예쁜 병아리 모양의 만쥬를 만들 준비가 되었나요, 친구들?
네!
자, 하나, 둘, 셋, Let's go!
Let's 재료 소개 시간입니다. 계란, 달콤하고 맛있는 연유, 박력밀가루, 소금, 팥앙금.
핑계드리고 삼촌 운동 좀 하세요. <laughs>
자, 얘들아, 우리 재료가 준비됐는데 저울에다가 먼저 그릇을 올려줄 겁니다. 점을 눌러서 0으로 만들어주세요. 준이 눌러주세요. 흰자를 분리해서요. 자, 노른자만 넣어줄 겁니다. 자, 그러면 노른자 무게가 또 10 몇 그램인지 봐줄 사람?
15g.
15g. 자, 노른자 무게도 빼버릴 겁니다. 자, 연유 180g입니다.
연유.
자, 180g에 맞춰주세요.
오, 181g.
네. 네, 맞습니다. 181g. 밀가루를 채를 쳐가지고 부드러운 밀가루를 넣어줄 겁니다.
몇 그램 넣어요?
자, 200g이요.
다다다다다다다다. 194, 195, 196, 197, 198, 199, 200.
네. 네, 맞습니다. 소금을 한 꼬집.
한 꼬집 투하.
네. 들어간 재료들을 잘 섞어줄 겁니다. 우리가 빵 만들 때도 봤죠? 반죽을 하고 나면 반죽 사이에 공기층을 만들어가지고 조금 더 부드럽게, 맞아, 부풀게, 맞아, 세나야.
풀게.
20분 또는 30분, 시간적 여유가 있는 사람은 1시간 정도 냉장고에 놓고 반죽이 숙성되게 기다려주는 거야.
네.
준이 출동!
출동!
준이 갔다 오세요. 저울에 이렇게 올렸을 때 숫자가 뭐가 나와야 돼?
30.
30g으로 만들어주고 나면, 자, 이렇게 동그랗게 해줄 거야. 동그랗게 반죽을 나눠줄 테니까.
와,
자, 30g 만드는 사람은 동그랗게 말아주세요. 병아리 만쥬 안에는 앙금, 팥 앙금이 들어가는데 팥 앙금도 자, 그램수를 재줄 거야.
아, 맞아, 쏜다.
50g이요. 50g 재줘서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주세요.
50? 끈적거려. 동글롤, 동글롤. 50g! 와, 딱 맞췄어, 나.
네. 자, 여기 보세요. 이 반죽을 손바닥에 넣고요. 자, 엄지손가락으로 넓적하게 해줍니다. 넓혀주세요. 3촌만큼 넓혀줘야 될 거야. 보자기로, 자, 이 앙금을 감춰주는 건데, 보자기로, 이거 되게 중요해요. 자, 보자기를 끝을 조금씩 당겨가면서, 자, 앙금을 가려주는 게 중요해. 자, 그러면 이제 하나하나씩 만들어서 5개를 우리 모두 함께 만들어 볼까요?
네.
네, Let's go!